옛날 전통 책 느낌이 나는 오늘의 만들기는 케이팝 데몬 헌터스 2026년 달력입니다. 2026년을 미리 만나볼까요?
또로시 디자인!
도안을 준비합니다. 오늘은 총 2장이고요. 130g 용지를 사용하였습니다. 칼을 이용해 반듯반듯 잘라줄게요. 다치지 않게 조심하세요. 더피가 그려진 표지를 시작으로 1월부터 12월까지 쭉 살펴봅니다. 달력의 디자인은 한국의 옛 전통 책의 느낌을 빌려왔고요. 그동안 그려본 케데헌 캐릭터와 소품들로 채워보았습니다. 이거는 뒷표지. 원형 칼을 준비했어요. 달이 바뀌면 한 장씩 뜯어낼 수 있도록 칼선을 내어줄 거예요. 자를 대고 점선을 따라 반듯반듯하게 원형 칼을 그어줍니다. 점선으로 커팅이 되어 있어서 뜯어내기 쉬워진답니다. 다음은 송곳으로 구멍 내어놓기. 표시된 5개의 점에 맞춰 미리 구멍을 뚫어놓습니다. 바늘이 드나들기 용이하도록 미리 구멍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실을 이용해 제본을 할 때 필요한 작업이에요. 송곳이 뾰족하니 손 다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송곳을 밀어 넣어서 이 정도 뚫어주면 좋아요. 너무 많이 겹치면 뚫기가 쉽지 않으니 두세 장 정도 겹쳐서 진행합니다. 제본 구멍과 칼선 작업을 모두 진행한 상태입니다. 오침안정법으로 제본을 할 건데요. 구멍의 번호를 기억해주세요. 실과 바늘을 준비하고 2번 구멍의 뒤에서 시작합니다. 실을 통과시키고 나중에 매듭 지을 여유분을 남겨놓습니다. 실을 이쪽으로 감아서 다시 2번 구멍을 통과합니다. 그럼 이렇게 한번 감겨서 달력이 고정되기 시작할 거예요.
다음은 1번 구멍을 앞에서 뒤로 통과합니다. 실이 길어서 엉킬 수 있으니 차분히 풀어가면서 진행합니다. 위쪽으로 감싸면서 다시 1번 구멍을 통과합니다. 모양이 조금씩 만들어지고 있네요. 이제 옆으로 감싸면서 또 한 번 1번 구멍을 통과합니다. 적당한 힘으로 당기면서 매듭을 예쁘게 다듬어 주어야 합니다. 2번 구멍의 뒤에서 앞으로 다시 통과할게요. 다음에는 3번 구멍의 앞에서 뒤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위로 감싸면서 한 번 더 3번 구멍을 통과할게요. 4번 구멍을 뒤에서 앞으로 통과. 위로 감싸면서 한 번 더 통과하고 5번 구멍을 앞에서 뒤로 깨어줍니다. 옆으로 한번 위로 한번 감싸면서 5번 구멍을 통과합니다. 구멍을 충분히 만들었어도 바늘 머리가 커서 뻑뻑하네요. 거의 다 만들어졌네요. 4번 구멍을 뒤에서 앞으로, 3번 구멍을 앞에서 뒤로 넣으면 오침 안정법이 완성됩니다. 남은 실은 적당한 길이로 자르고 매듭을 묶어 마무리합니다. 오침 안정법으로 마감하니 옛날 전통책 느낌이 나네요. 양쪽 끝에 실을 묶어 벗걸이용 줄을 추가합니다.
짠! 케이팝 데몬 헌터스 2026년 달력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더피가 그려진 K-pop 데몬 헌터스 2026년 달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미리 새해를 만나보세요. 이건 미니 버전 달력이고요. 빅 사이즈 달력도 있으니 원하는 크기로 2026년 달력을 만들어보세요. 큼지막하죠? 히히. 행복한 하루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